안녕하세요. 하루를 여는 감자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18편 1절과 29절이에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오늘의 키워드는 착각과의 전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하감묵 시즌4를 시작합니다. 컨셉은 전쟁이에요. 하감묵 시즌4에 참여하는 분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는 온라인의 아멘과 같아서 우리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 줍니다. 하감묵을 준비하는 감자인들에게도 카메라 너머에 동역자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힘이 날 거예요. 앞으로 4주 동안 같은 말씀을 함께 듣고 함께 묵상할 때 승리의 기쁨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휴브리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고대 그리스인들이 썼던 말입니다. 휴브리스는 내가 가진 힘이 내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상태를 말해요. 내게 있는 힘이 오롯이 내가 만든 것이 아닌데 나는 그 힘을 내가 잘나서 가진 것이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리스인은 힘에 대한 착각을 가장 큰 죄로 여겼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 힘은 위험해요. 다른 사람을 향한 폭력이 됩니다. 진정한 힘은 이 힘이 내 것이 아니라 주어진 것임을 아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시편 18편은 다윗의 시예요. 제목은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고 가장 힘있는 왕의 자리에 있었을 때에 고백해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다윗은 압니다. 진정한 힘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다윗은 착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는 것에 마음을 두고 삶의 방향을 정합니다. 다윗의 진정한 승리는 휴브리스의 삶을 벗어나 사랑하는 하나님만이 나의 힘의 근원이요 의지할 대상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착각과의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여전히 나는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상황만 봤으면 다윗은 끝났어도 벌써 끝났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힘을 주셨어요.
적군을 향해 달릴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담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내게 힘을 주지 않으셨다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다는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하감묵 동역자 여러분, 우리 시대의 전망이 쉽지 않아 보여요. 어디를 봐도 이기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고비예요. 이 고비를 나의 힘으로 넘을 수 있다는 휴브리스의 착각에서 벗어납시다. 착각과의 전쟁을 선포합시다. 그리고 우리 함께 고비를 넘길 수 있도록 힘주시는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의지합시다. 그때 우리에게 주어진 힘은 폭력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고비의 담을 넘게 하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적군을 향해 달리고 담을 뛰어넘게 하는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선물로 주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착각과의 전쟁을 위한 기도. 나의 힘이신 하나님, 내가 다시 하감묵 시즌4로 말씀 앞에 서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감묵이 업로드된 수많은 기독교 컨텐츠 중 하나가 아니라 나의 인생과 시대적 고비를 뛰어넘게 하는 힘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감묵을 통해 휴브리스의 착각에서 벗어나는 은혜를 맛보게 해주세요. 착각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내 인생의 진정한 힘은 주어지는 것임을 깨닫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에 마음을 두게 해 주십시오. 매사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힘을 체험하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적군을 향해 달리며 담을 뛰어넘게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